슈샤이어 역해에 대한 정보가 이제 젠더락 클래스 슈샤이어가 로아온 윈터에서, 와, 잠깐만요. 로아온 윈터, 겨울의 전사, 빙결의 전사 슈샤이어. 이거 끝났네. 이거 슈샤이어에서 이거 겨울에 여전사가 이건 또 나오는 거 아닌가. 거의 모든 대도시가 겨울 장식 다는데 슈샤이어는 그런 것도 없죠? 우리는 항상 겨울인데요? 겨울 장식을 달 필요가 없는데? 눈 맨날 내리는데요? 젠더락 클래스 이름 나오면은 뭘로 나오려나? 디스트로이어 젠더락 클래스 이름은 도끼잡이? 왠지 디스트 역해가 나오면은 도끼 들고 있지 않을까요? 도끼잡이를 약간 좀 그 영어나 그 뭐냐 바이킹어로 번역하면은 뭔가 좀 멋있는 거 나올걸? 노르웨이어로 바꾸면은 도끼잡이라면 옥스가 되네요. 옥스 너무 좋은데? 디스트로이어 젠더락 클래스 이름 옥스. 디트 젠더락 클래스 분위기를 어떻게 살려야 되냐면은 검은 사막 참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검은 사막 가디언 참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막 귀족 막 그 진짜 곱게 자란 느낌 나면 안 돼요. 곱게 자란 느낌 나면 절대 안 돼. 아, 근데 이미지가 진짜 멋있다. 근데 버서커 젠더락 클래스 이름은 쌍칼제비. 버서커 젠더락 클래스 여자인데 역해야. 제가 잘 들어보세요. 아니, 이거 잘 들어보세요. 버서커는 지금 이제 대검을 들고 폭주를 하잖아요. 폭주를 하면 대검을 한 손으로 들어. 여자 버서커는 대검을 들고 다니는데 폭주를 키면은 옷을 찢고요. 옷을 찢고 변신을 합니다. 대검을 두 개로 나눠서 들고 진짜 광전사. 버서커 젠더락 클래스 이름 쌍칼제비로 해가지고 폭주시 옷을 찢고,
도끼는 아니겠지만 여자 슈샤이어 클래스 이름 발키리 멋있을 거 같아요.
아, 발키리 너무 흔합니다. 식상해. 폭주시 옷을 찢고 대검을 두 개로 나누어서 두 개로 찢어서라고 하는 게 더 터프하지. 폭주시 옷을 찢고 대검을 두 개로 찢어서 이도류를 구사한다. 진짜 장명 센스 구리다고요? 아, 그럼 뭐 해보세요. 뭐 버서커 젠더락 클래스 이름 뭐 추천받습니다. 나보다 장명 센스 좋은 사람 있어? 리벤저도 좋다. 리벤저도 좋은데? 슬레이브 슬레이어. 슬레이브 슬레이어 어때요? 노예 처단자. 여튼간에 뭐 이렇게 디스트로이어 젠더락 클래스 이름은 왠지 디트는 도끼를 들고 나올 것 같고, 버서커 젠더락 클래스 이름은 뭐 쌍칼제비, 리벤저, 슬레이브 슬레이어, 뭐 두리안, 뭐 발키리. 여자 버서커 느낌은 난 요런 느낌이 맞다고 봐. 폭주하면 옷 찢고 막 망토 찢어지고 막.
갑옷 완전 중무장하고 있다가 갑옷을 완전 중무장하고 있는 약간 좀 그 내성적인 그 역해 성격인데 폭주하면은 바로 그냥 미쳐 날뛰는, 폭주하면 바로 그냥 갑옷 다 집어 던지고 막. 워로드 젠더락? 워로드 젠더락 느낌은 어떻게 살려야 되냐? 베른 남부에 보면은 그 이제 그 태양의 기사단 여자 워로드 젠더락 클래스 같은 것 같은 그런 NPC들 많잖아요. 여기 너무 밋밋한가? 그래서 로아온 윈터인데 윈터 관련 이제 겨울의 전사, 빙결의 전사, 슈샤이어 관련해서 이제 뭔가가 겨울이니까 그냥 로엔 나올 것 같기도 하고.